I am the shadow of death.
안녕하세요, Ryan입니다. 오늘은 뭐 딴 거 없고 드디어 케인 신스킨이 나왔습니다. 전투사관학교 케인이라고 PBE 서버인데 보이죠? 케인 나온 거 바로 사서 해보도록 할게요. 크로마가 되게 다양하네. 루비, 사파이어, 다 예쁜 것 같은데요, 저는. 일단은 기본 크로마 끼고 한번 해볼게요. 루비가 제일 예쁘니까 루비 끼고.
내 안에 분노가 넘쳐흐른다.
오, <laughs> 개까리한데?
이 손은 영 잘못 만들어준.
일단 기본 외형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살고 싶어하는 네
컨트롤 1,
환영합니다.
의지가 흥미롭군. 네가 생명이라 부르는 그 딱한 허상을 뺏어와야겠어.
컨트롤 2. 기본이랑 다를 거 없고요. 자, 그리고 기본 케인 귀환 모션.
겁쟁이나 도망치지 남아서 싸워라.
그렇게 어리석으니 무기에 갇히셨겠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, 마지막에 귀환할 때 저렇게 팔짱을 끼고 귀환을 하는.
보인가? 혼란스러운가?
악몽이라니 계획이다.
자, 그리고 Q. 약간 그 전투사관학교 케이틀린처럼 케이틀린 그 Q 마냥 이렇게 드드득 소리가 나죠. 그 특유의 그 책상 의자 부딪히는 소리.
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다.
자, 그리고 W. 약간 전사관 요네 처음 쓸 때 느낌 나는 것 같은데. 자, 그리고 E.
이런 비굴한 추종자를 봤나?
가장 중요한 E.
내가 새 스승이 되어주마.
이 스킬이 되게 생각보다 조용하네?
좋아.
약간 이 불빛, 이 케인 몸에 불빛 내는 것도 약간 서리달 느낌 나는데?
도망칠 곳은 없다.
말해봐.
서리달 진짜 비슷하다.
나한테 이끌린 건 간절함 때문이었나?
서리달 처음 썼을 때랑 똑같다.
대담함 때문이지.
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궁극기. 궁극기 그 소리가 전투사관학교 궁극기 소리는 전투사관학교 그 모든 스킨 테마 시리즈 챔피언들이 다 그렇듯 케인도 궁극기를 쓰면은 echoing이 된다는 거. 오, 지린다.
이거다.
Echoing 되고. 자, 저희가 볼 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모든 케인 유저분들이 그렇듯 그림자 암살자를 볼 시간입니다, 여러분.
표출해라.
일단 이 스킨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게요, 케인 특유의 안대랑 저 외짝 눈이랑 이 꽁지머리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이 꽁지머리 특유의. 자, 케인 유저분들이 의뢰 그렇듯 저희가 볼 거는 오직 그림자 암살자뿐. 갑시다.
이제 라스트는 죽음으로 날 섬길 것이다.
크, 디자인 봐라. 지린다. 야, 위에 선글라스도 있네? 안경을 그냥 올리고 다니는 건가? 와, 이거 초상화도 그 제드 코믹스 그 케인이랑 닮았죠, 완전히 그냥. 근데 기본 그함은 파랑머리고요.
이 무기만 있으면 난 무적이다.
자, 이 스킬이 약간 뭔가,
다르킨은 무찔렀고 내 계획은 계속된다.
이 스킬이 너무 좋은데 나는? 이 스킬이 지리는데 그냥? 자, 감정 표현 컨트롤 1.
비밀 하나 알려줄까? 넌 곧 죽어.
낫이 진짜 크다. 모든 케인 스킨들 통틀어서 이 스킨이 낫이 제일 큰 것 같은데, 그 암이?
자, 지금이 바로 도망칠 때다.
자, 귀환 모션.
우선 이걸로 됐다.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.
귀환 모션. 낫을 그냥 아예 돌리면서 가지고 노네 그냥. 마지막에 폼 나면서 이렇게 폼나게 퇴장도 해주고 좋네요. 그렇다면은 Q 스킬을 한번 봐야겠죠? 그음 Q는 Q 스킬 W.
영겁의 무기가 내 의지를 떨쳐 보인다.
W 스킬은 약간 마치 요네 궁 같은 그런 이펙트가 생기면서 W도 마음에 들고 그냥 이 스킬 그냥 다 마음에 드는데요?
적들은 그림자를 상대하고 빛은 억압의 굴레에 던져준다.
이번에는 그감 되게 잘 뽑힌 듯? 자, 그리고 대망의 궁. 빠져나올 때 약간 전투사관학교 특유의 먼지 효과도 추가됐고요. 전체적으로 다 괜찮다. 특히 이 패시브가 활성화됐을 때 낫에서 저렇게 전류가 흐르는 듯한, 전기가 빠직빠직하는 듯한 저런 효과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멋있다.
다르키는 이미 끝냈고 이제 저 녀석들 차례다.
저 케인 스킨들 지금 다 질렸었는데, 와. 너무 좋은데? 이게 기본 스킨이랑 제가 봤는데, 그 스킨 리뷰에서 봤는데, 기본 스킨이랑 다르킨 이 스킬은 되게 좀 조용하거든요? 그암만 되게 시끄럽네. 이 스킬이 좀 요란하네.
도망칠 것은 없다. 육신을 버리고 육신을 세우고 육신을 해방하리라.
저는 그림자 암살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다르킨으로 가시죠. 자, 다르킨 변신.
아, 이제 분노를 터뜨려주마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다르킨은 뭐 일러스트에서도 보셨다시피 메카 삼국이랑 이 상어 대가리 섞은 느낌이고 그냥 메카 삼국입니다. 완전히. 자, 컨트롤 1,
둘 중에 선택해. 조용히 죽던가 시끄럽게 죽던가. 뭐 결국은 죽겠지만.
컨트롤 2,
여기 순수한 분노가 있다. 두려움에 떨어봐라.
컨트롤 3, 컨트롤 4. 다르킨은 뭐 전체적으로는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. 평타 뭐 기본이랑 뭐 똑같으니까 넘어가고. 자, Q 스킬. 오, 진짜 묵직한데? 신발을 안 사서 그런가?
내 계획 분노다.
신발을 사도 되게 묵직하네. 원래 다르킨 자체가 되게 챔피언이 묵직한데 스피드함이 없고.
이 순간을 기다렸다.
지린다. 자, 다음 W. W는 이게 특이하게 그 요네 궁처럼 이게 W가 그 요네 궁처럼 이렇게 떠요. 이렇게 먼지 효과가 있어요. 먼지 효과가.
싹 베어주마.
W도 되게 예쁘다. 이게 맞을 것 같으면서도 약간 안 맞네.
그림자 나쁘지 않지. 그림자단. 아,
자, 그리고 대망의 E 스킬.
난 이게 정말 좋더라. 대학살, 대혼돈, 아수라장. 뭐부터 해줄까?
약간 그 소리 같죠? 매주 이제 주말인가 평일인가 찾아와가지고 동네에서 이제 약간 살충제 뿌리고 다니는 그 살충제 차 소리?
이 순간을 기다렸다.
구슬은 뭐 대충 이렇게 생겼고.
아, 근데 이거 다르킨 이거 사운드를 너무 대충 만들었다는 게 좀 느껴지긴 하는데 그러려니 하고. 자, 그리고 다음 대망의 이제 궁극기. 오, 까리에 되게 좋죠? 지금 보시면 음성도 딱 올리고. 오, 다르킨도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는데 약간 메카 삼국 다르킨 느낌이죠? 대충 이렇게 생겼고. 아, 근데 역시 일러스트가 지려가지고, 본 서버로 넘어오면은 제가 요즘 어지간한 케인 스킨들은 다 질렸거든요? 질렸는데 이 스킨은 많이 쓸 것 같아요. 굉장히 이게 뭐라 해야 되지, 좀 중2병 같고 좀 씹덕 같아가지고, 예, 딱 제 스타일입니다. 이게 좀 근데 약간 좀 과장을 좀 보태서 말을 하자면 살짝 좀 대충 만든 거긴 해요. 스킨 내준 거는 고맙긴 한데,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 헤어스타일이랑 이거 빨간색 있잖아요. 이거 솔직히 말해서 오디세이 그 루비크로마 기본 케인 그거를 아예 살짝 좀 참고를 한 것 같고요. 이거는 그냥 아예 메카삼국 다르킨으로, 메카삼국 시리즈 다르킨으로 낸 것 같고요. 이거는 이 머리, 그림자 암살자 그암 이 머리 스타일은 그냥 그거예요. 그 제드 코믹스? 그거 거기에 나오는 그 케인 머리 스타일 그거 그냥 아무거나 그냥 갖다 붙인 것 같고요. 나 또 뭐 푸른색인 게 딱히 푸른색에서 약간 좀 더 길고 크게 만들었다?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원래 그 그암 이거 기본 그암에서 뭐 조금 대충 만들었긴 해도 스킨 내줬으니까 저는 잘 쓸 것 같습니다.